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 코리아 양원정입니다. 필리핀이 이제 국경이 열렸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최근에 문의가 많이 오는 것은 성인들의 어학연수도 물론 문의 주시지만 가족연수, 패밀리 연수에 대해서 문의 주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아이들과 함께 한 달 정도 필리핀에서 영어 공부도 하고 아이들에게 조금 더 분위기가 이렇게 좀 쉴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싶어 하셨던 부모님들에게는 필리핀 국경이 열린다는 것이 굉장히 희소식이 아닐까 생각해 보고요. 근데 아직까지 그 준비가 좀 덜 된 학교들이 있어요. 오랜 기간 동안 학교 운영을 제대로 하지 못했거나 시설적인 부분들 또는 코로나에 대한 여러 가지 정책들에 대해서 반영하기 위한 뭐 숙소에 대한 개편이라든지 시설에 대한 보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진행하는 어학원들이라면 오픈을 바로 하지는 못합니다. 최근에 제가 문의받았던 게 이제 4월 달에 가시고자 하는 곳이어서 제가 뭐 수빅이나 클락이나 딸락 그리고 바기오 지역 이런 곳에다 연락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가능한 곳을 물론 제가 이제 경험상 제가 거래를 했거나 또는 제가 직접 방문해서 그 어학원들이 충분히 학생들과 부모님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어학원들에 대해서 선택을 하는 것인데 아직까지는 준비가 좀 덜 돼 있는 것 같고요. 지금 4월달, 5월달에도 바로 입학이 가능한 곳이 이제 수빅에 있는 어학원 한 곳인데 이 어학원은 굉장히 특별해요. 어학원도 물론 학교 건물도 있지만 이 프로그램을 운영할 때 약간 럭셔리하게 고객에게 있어서 필리핀이라고 하는 개념을 생각하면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조금 낙후되어 있거나 우리보다는 좀 부족한 모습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조금 이렇게 커버할 수 있는 시설이 좀 더 좋은 곳, 그러니까 호텔에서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학생과 부모님에게 긍정적인 어떤 평가를 받았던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금액이 싸지는 않아요. 금액이 이제 부모님 한 분과 아기가 같이 간다라고 하면 599만 원. 이제 인원이 한 명씩 늘어날 때마다 그 금액이 조금씩 더 인상되는데 만약에 아이를 두 명 데려가시고 부모님이 혼자 가시는 3인이 갈 때는 799만 원. 그리고 4명이 가는 경우 아이 2명과 어른 2명 이렇게 수업은 아이만 하는 그런 조건이면 999만 원. 대신 그 호텔에 대한 어떤 숙소에 대한 평수가 좀 더 커지거나 방이 많아지는 그런 옵션들이 있는데 요 내용들은 제가 문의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세부적인 디테일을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어학원을 좋게 평가하는 이유는 실제로 시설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아이들과 1대1 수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아이들이 좀 더 편안할 수 있도록 학교에 있는 학교가 아닌 호텔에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뭐 버디라고 하는 또 시스템도 2시간 주어지고 아이들이 영어 수업뿐만 아니라 그 선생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데 있어서 생활적인 부분들에 대한 영어의 노출의 빈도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단순한 어학원에서 1대1 수업을 하는 것과는 조금 차별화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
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과 자료들을 보내드려서 검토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필리핀에 조금 더 시설이 좋고 조금 더 편안한 그런 분위기에서의 아이들과의 학습과 생활을 원하시는 분은 수빅에 위치하고 있는 이 어학원의 프로그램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